방배동의 한 예술대학교. 이곳에선 매주 목요일마다 재학생은 물론이고 지역 주민들을 대상으로 한 인문학 특강이 진행되고 있는데요. 대한민국에서 내로라 하는 분야별 명강사들을 초청해서 특강을 진행해 온 지도 벌써 삼 년째. 이미 알만한 사람들은 다 아는 글로벌 인문학 특강으로 자리매김해서 국내외적으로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그럼 명품 인문학 특강을 기획한 대학교의 수장, 김영식 총장님을 만나서 자세한 얘기 들어볼까요?
총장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네, 먼저 수상을 축하드리겠습니다.
감사드려요. <laughs>
<laughs> 총장님께서는요, 이 교육 발전 분야에서 정말 여러모로 공을 인정받고 계신데 그중에서도 인문학 프로그램이 화제가 되고 있거든요. 어떤 프로그램인지 좀 궁금합니다.
요즘 우리 사회가 그 굉장히 팍팍하고 힘들고, 어, 그래서 어, 우리 지역 주민들에게 좀 가슴이 뜨거워지는, 왜 살아야 되는지, 어떻게 살면 행복한 것인지, 어, 이런 내용들 중심으로 아주 좋은 강사들을 모셔서 어, 지역 주민들에게 제공을 하고 있는 것이 저희 대학의 지금 인문학 특강의 큰 특징이 되겠습니다.